깊숙한 호숫가 마을 해질녘 우리네 고향 마을입니다. 산골 구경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시죠. 들어간 입구가 참 예쁩니다. 요렇게 골이 예쁜 몇 채 되지도 않는 요런 댁에는 아, 집이 몇 채나 있고 사람은 살까요? 이렇게 산골 마을에 야, 연세 많으신 어르신이 계십니다. 아주 작업하신다. 아이고 어르신 안녕하세요 어르신. <laughs> 아이고 토란대 하세요?
예.
토란대. <laughs> 아이고 어르신.
예, 할 일은 없고, 힘이 없어 이제는 뭐 하도 못해.
예.
이제 뭐, 이제 이 해도 이제 이거 뭐 올백게 되고 와.
아, 아이고.
그렇지는 뭐.
아,
이 다리에 힘이 없으니.
아이고 이제 연세가
하나, 구십 하나.
예?
구십 하나.
그런데 이렇게 반일을 하세요?
<laughs>
아흔 하나십니다.
뭐, 이제는 뭐 곧, 두, 둘이 되게 돼 있지, 뭐, 이제 뭐, 그러면 안 되겠어.
아이고 어르신, 이건 어르신 몇 채가 되지도 않아요.
예?
몇 채가 안 돼요. 몇 집이 없어요.
아, 없어. 요 밑에는 농막으로 와 있고, 왔다 갔다 있고,
아이고야, 이거 어르신 두 분이 사시는구나.
저 끝에는 사람 살다, 댐, 댐 땅에서 살다가, 요거 정리하는 나오려면 가버렸지.
예. 아,
뭐.
아, 아이고 어르신.
보상 찾아가지고 있다가,
아, 반찬거리 하세요?
이래갖고 이것도 뭐, 뭐, 이런 데 심어놨다.
아,
까가지고 팔, 팔아요.
아, 파세요.
뭐, 건, 건조시해가지고.
요걸 어디다 파세요?
시내 가면 살 사람 많아요. 뭐, 뭐 육개장이라든가 뭐 그런 거 하는데, 이게 정말 좋다, 이게.
오, 아유. 아, 맞네요. 토란 육개장.
또 맛도 좋고.
아이고, 어르신. 이제는 이웃들이 다 떠나갔어요.
다 떠나갔어.
아이고, 이 어머니랑 두 분이 사시네.
<laughs> 수가 없지. 저 위에 올라가고. 테레미가 댐이 되기 전에 약간에 있었고, 이제 댐이 된 후에 이제 저렇게 나오고, 전에는 뭐, 대도 아는 거 라디오 뭐 이런 건 댐이 될 무렵에는 이런 게 아주 확실히 안 했지.
야, 벌써 나오셨구나. 아, 아이고. 야, 여기서 뭐 방송국에서 많이 찾아올 그런 산골입니다.
이거 많이 자주 와요. 한 이십 일, 뭐 이건 한 오십 년 돼요, 한 이것도.
오. 아, 이게 또 오십 년 됐어요.
예.
어르신이 만드셨, 지으셨어요.
내가 스물일곱 살이라 우리 집을 지었는데 그때 이것도 맨 그 대목이 같이 지었다고.
아이고, 이야, 이게,
그 원태 지은 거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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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집은 내 지은 걸 모르고
와, 어르신께서 스물일곱에 지으신 댁이에요. <laughs>
군에 갔다 나와가지고 집이 다 그래 대 이제 여기도
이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제대하고 지었던 스물일곱이면 막 취업하고 이제 막 그럴 때인데, 와, 어르신 지으셨어요.
초가집으로 막 살다가 음
아이고, 요런 집들을 어르신께서, 야, 스물일곱에 지으셨습니다. 야, 옛날, 아이고, 이쁘다. 야, 요렇게 솥단지 좀 보십시오. 뭘 끓여 드셨을까요? 가을에 옥수수 삶지 않았을까요? 할아버지 할머니의 가마솥은 이렇게 여전히 살아있고, 아유, 구십 연세에 이렇게 쓸고 닦고 하십니다. 장작과 물 갖다 나르시고 이런 산골에서 얼마나 고생고생 하셨을까요? 우리 할머니한테 인사 한번 드리러 가시죠. 아이고, 할머니, 요거 좀 드세요.
예? 뭔데?
<laughs> 요거 <laughs> 심심할 때 드세요.
뭔데요? 언니 얘기야?
예.
뭐 좀 뭐예요?
아이고, 어머니 멀리, 아, 이게 토란이구나.
응, 에요? 이 뭐, 이 뭐라고 좀 왜니까?
예. 아, 드시라고, 심심할 때. 아이고, 우리 어르신과 함께. 어르신, 요 집도 그 연도가 됐어요.
연도가 맨 그때 같이 지었지 그때.
군대 지대. <laughs>
전에 옛날에 요 밑에 살 때 막 집 어른 막 초가집 뭐 담집을 사고 그래가지고 먹고 살기도 힘드는데 이거 지는데 큰 욕 봤어.
예.
이래 짓는 것
아이고, 이래, 이래 봐도 돈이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그래 없을 때니까
아이고, 우리 구십일 세 어르신의, 아, 그래서 짓기도 잘 지셨어요. 안 무너지고 있잖아요. 세상에.
이게 해놓 대목 이래서 놓 이거 말고 내 손으로 짊어져 다 흙만 발라놨다. 또 좀 해시 또 경제가 좋아지니 세면은 이제 찍어 바르다. 저, 저런 데 세면 못 바르 절라 그래서
아하. 아, 요는 소, 소마구였어요.
소, 소맥이고 요 사람 자고.
소매기. 아, 여긴 사람이 직접 잠자기도 하셨고. 아이고, 여기가 소마구입니다.
옛날 사람 같다. 아이고, 그 당시에는 이래 너무 참,
아이고, 요 어르신 요 모양 내신 거 봐요. 그 옛날에.
음,
아, 그것도 잘 지셔서 솜씨 좋게.
그때는 그 잘한다고 했어.
예. 이 산골집에.
요새는 또 뭐,
아, 소가 이렇게 요렇게 이제 왔다 갔다 출입을 했고.
야,
어르신 요게 소꼴, 소꼴 냈는데.
그 뭐, 연장도 갖다 얹고 뭐, 그래.
아. 아이고, 우리 어르신. 한번 나가기도 힘드신데. 잠깐만요. 어르신 여기 버스도 안 들어와요.
뭐 들어오다 손님이 없이 안 들어와.
아, 이제 안 들어오죠?
안 들어.
아이고, 참.
안 들어오고 뭐, 그, 정부에서 저거 카드 주더라고.
아, 택시.
택시를.
아. 아이고, 이제는 할머니랑 두 분이 계시네, 이제.
그래, 이제는 뭐,
어르신 옛날에 이게 농사를 뭘 지셨어요?
버리고,
아, 논농사는 없었네요.
논농사 많이 줬지. 이런데 골짜기에 물만 좀 있으면 거기다 논농사 짓고.
오. 아. 아이고, 어르신 고생하셨어요. 예, 잘하셨어요.
에이, 고생, 고생, 내가 왜 고생했노?
<laughs>
어찌 말로는 건족이라고.
아.
건족인데 이제 농사를 안 지니까 폐지 시켜버렸어.
예. 아, 이걸 폐지시키셨구나.
폐지 시켜버리고, 그래, 이 안에.
이제는 저기, 저기다 말리세요.
예, 저기다는 꼬치 이백 개씩 씹어가지고, 그 조래 따가지고 내 먹을까 막.
야, 옛날. 예.
못한.
아, 이렇게 말리시는 거예요.
예.
어르신, 요건 상추예요.
예, 상추.
아, 잠깐.
저기 좁게 종자 내가지고 이렇게 숨어가지고.
아, 요건 아까 어르신 따시던 토란이고요.
예, 예. 요, 요래가지고. 예, 예,
아이고, 세상에.
이거는 태양초라는 게 있잖아요.
예.
태양초, 태양으로 말리는 게 이래 말리는 거.
아.
이게 태양초. 그,
어르신, 근데 고추가 이렇게 자라요.
그, 그, 뭐라 그러나. 매운 걸.
아, 저게 청양.
청, 청양, 청양, 청양고추.
아, 청양고추도 이렇게 고춧가루를 해요.
아, 매운 거 아니라.
아, 이거 진짜 매운 건데.
이거나 돈도 한 시가 더 가고.
와, 매운 데가 확 나요. <laughs> 아이고, 이렇게 태양초 고추, 청양고추도 말리시고.
야, 여기, 여기 이제, 원래는 기계 안 말리고 이래 태양으로 말려가지고 해야 저게 좋다는 게인데, 응?
아, 진, 진짜 배기로.
그렇지. 태양으로 해야 되는데, 그게 되면, 저 허실이 못 쓰는 게 많이 나와.
아.
가래 버릴 수 있지, 많이.
아이고, 이렇게 허리 굽으신 어르신께서 하나하나 다 따시고. 여도 보면 이렇게 가지도 이렇게 말리세요.
예, 예. 가지도 말려가지고 시장에 갖다 파잖아.
아,
많이.
아까부터 파신다 그러는데.
예.
그럼 버스도 안 들어오는데 어떻게 나가 파세요?
이거 저 요래 요, 요거 숨겨놨는 게 다 못 먹으니까 이래라도 뭐 아들이 오면 그래 보내고 그러면 뭐 장사꾼 불러 있다 그러면 물건 사와.
예. 아, 여기 가지가 있거든요. 아, 장사꾼이 들어와요.
그래 같이 가져가라 그러면
아.
아유, 구십일 세에 허리도 안 굽으시고 대단하신 농사꾼이십니다. 농사 전문가시죠.
그거를 왜 다 알아듣고
아이고, 모종이다. 해질녘에도.
음.
아니, 어머니 요거 뭐예요?
요 상처.
상처.
상추.
상처 열어가지고 저 뭐 좀 내가지고 해 먹어요.
<laughs> 근데 쌀쌀한데 상추가 돼요?
야, 요 뭐 좀 이제 내가지고 그 먹지 않니까.
아, 그 여러 개 섞어가지고 또 잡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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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수고 먹고 이래 하는 게 이
아,
요거 종자를 내가지고 밭에 갖다 새로 그거를 다 해놓고 어디 가지 그 쓰대 이제.
뽑아. 이 순구마요. 막 이래 돼요.
아,
이거를 왜 뜯노? 일부러 내가 이 종을 해놨는데 그거는 놔두고 다 커.
아, 이종 해놓으신 걸. 아,
됐어. 뭐.
안에 나머지 있는 것들을 까지 내쳐.
오늘 저녁에 반찬거리예요.
야, 이건 밥 해줄라.
아, <laughs>
<laughs> 이나도 많으니까 못 먹지 또 이거 많이.
아유,
아이고,
야,
할머니, 어르신 또 건강하세요. 이렇게 맞이해 주셔서 감사해요.
뭐 이 얘기를, 이 얘기를 못하겠다.
예, 어머니, 할머니 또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또 산골 생활 잘하세요.
야, 이제 우리 이제 꽉 차기 때문에 한 번 더 것도 모르지 모르지. 야, 이거.
네, 맞아요. 건강하셔야죠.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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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고마워 돼.
아, 제가 감사해요. 할머니 말씀이 옛날에 여기가 강이었대요. 저쪽 건너편 마을에서 실제로 가마를 타고 이 산골로 시집 오셨다고 하시네요. 우리 시청하신 모든 분들 잔잔한 호수와 함께 참 예쁜 아기자기한 산골에서 엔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함께 시골, 산골 동행하여 주셔서 고맙습니다. 불라불라 아니구나. 나불나불 깍새티비였습니다.